XY가 실수일 때라고 했기 때문에 실수는 어떤 성질이 있습니까? 실수는 제곱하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 라는 실수의 성질을 이용하는 문제인데, 만약에 지금 XY 미지수 두 개인데 식이 요걸 하나밖에 없어. 만약에 요렇게 요런 식으로 x에 관한 2차 식이면 2차 함수 그래프 그래서 문제 풀면 되잖아. 맞지? 지금 그런데 xy 두 개 있으니까 요 놈 가지고 우리가 완전 제곱 만들 건데, 사실 하나밖에 없었으면 지금 두 개 있는 상태니까 두 개 다 만드는 거야. 그래 보면 돼. 요렇게 일단 2로 묶어냅니다. 묶어내면은 x제곱에 얼마? 마이너스 6x 여기까지. 마찬가지로 y는 y끼리 또 만드는 거지. 플러스 y 플러스 y제곱 플러스 4x가 되나? 4y가 되나? 요렇게. 원래 있던 게 얼마 남았어? 바깥쪽에 플러스 18 이렇게 만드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똑같습니다. 됐죠? 자, 해보자. 그럼 요놈 얼마 필요하지? 더하기 9가 필요하고 원래 없었으니까 마이너스 9. 요놈은 플러스 4가 필요하고 없었으니까 마사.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러면 요놈 가지고 완전제곱식을 만드는 거잖아. 따라서 2배의 요놈은 x 마이너스 3이 완전제곱이 되고 밖으로 튀어나가면 마이너스 18. 그렇지? 이렇게. 요놈도 마찬가지로 y 플러스 2의 완전제곱에 마이너스 4가 밖으로 나가겠네. 원래 마이너스 4는 원래는 플러스 18 원래 있었잖아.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만 요놈이 사라지네요. 이렇게. 그렇지? 결국 남은 게 얼마 남았어? 2배의 x 마이너스 3의 완전제곱 플러스 y 플러스 2의 완전제곱은 마사밖에 안 남았네. 다 없어지고. 그렇죠? 자, 그래서 최소값은 마사입니다. 마사. 왜 그런가 하면 요 놈은 완전제곱식이니까 어쨌든 간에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0보다 크거나 같고, 요 놈 또한 완전제곱식이니까 0보다 크거나 같지. 그렇지? 제일 작을 때 값이 이게 0이고 요 놈도 0일 때 마이너스 4가 최소값이 되는 거죠. 최소값을 가질 때의 xy 값을 물어본다면 정확하게 말하면 x가 언제? x는 3, y가 언제? Y가 2, 마이너스 2 일 때 최소값을 갖는 거죠. 최소값 마사를 갖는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어쨌든 최소값은 마이너스 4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